대표님, 에코프로 주가 진행이 하락 조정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기술적 진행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에코프로는 금년에 최고의 종목이었죠. 그죠? 2차 전지는 사실상 10년 전, 15년 전에도 테마가 있었어요. 테마주로 많이 매매가 많이 됐던 종목이에요. 10년 전에도. 그러니까 배터리 관련주는 지속적으로 계속 충전 시간을 단축해야 되고, 충전을 하면 오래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배터리의 용량을 작고 가볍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배터리주는 계속 발전을 시켜야 되는 과제에 남은 거죠. 그때 당시도 그랬어요. 테마주들이 막 오르고 떨어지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제가 한 10여 년 전에 이제 그때 본 게 있어요. 뭐냐면 논문을 잠깐 봤는데, 우리나라 전기, 이렇게 차량을, 화석연료를 떼는 차량을 전기차로 바꿨을 때 발전은 과연 어느 정도 필요할까 하는 <laughs> 논문이에요. 우연히 발견해서 내가 봤어요. 보니까 거기 써 있는 걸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현재 있는 발전소를 뭐 수력, 원자력, 화력, 뭐 기타 이제 발전 시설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2배를 줘야 된대. 그만큼을 더 지어야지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차량을 전기차 한다면 그 정도 용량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저는 늘 그걸 갖고 있어요. 지금도 갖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전기차에서 미래 뭐에서 그런 쪽으로 나오지만 사실 이게 테슬라에서 출발된 거거든요. 어느 분이 테슬라에 투자를 했다가 이게 급등이 간 거야. 유튜브에 올라갔겠죠, 여기저기. 그래서 테슬라로 사람들이 쫙 몰려갔어. 아마 이거 나중에 들어가신 분들은 다 물렸죠, 그죠? 물려있죠. 예, 그게 이제 테슬라가 고점에서 반토막도 났으니까. 이제 이슈가 됐던 게 뭐냐면 테슬라가 공매도 물량이 왔는데, 유상증자를 했는데 공매도 물량이 달려들었는데 얘가 살짝 내려다 더 올라간 거야. 공매도가 또 박살났죠. 그러고서 그렇게 하고서 고점에서 이게 반으로까지 내려간 거야. 그 테슬라를 내가 보면서 느끼는 게 에코프로도 내가 다르지 않다고 그랬거든요. 8월 말쯤에 제가 에코프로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고 방송에 계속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는 조정으로 갑니다. 테슬라하고 똑같이 가는 거예요. 아무리 실적이나 성장성도 좋지만, 제가 이제 며칠 전에 그 유튜브를 저도 만지다 보니까 그 영상을 안 봤는데 그 썸네일에 그렇게 돼 있더라고. 주식은 차트를 보면 안 된다. 차트로 매매하는 거. 유명하신 분이야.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주식은 차트를 봐야 돼요. 차트로 한다가 아니라 차트는 봐야 되는 거야.
아무리 성장성, 가치성이 높다 하더라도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옛날에 한국금융투자협회 여의도 앞에 거래소 바로 앞에 있죠. 이 기관은 증권투자 업무를 지원하는 그런 기관이에요. 거기서 뭐 교육이 이루어진다든가 뭐 아니면 투자자들을 이렇게 해서 돕는다든가 아니면 어떤 민원 조치를 한다든가 이런 기관인데, 그 홈페이지에 예전에 옛날에요. 제가 주식을 처음 공부하고 할 때 만화가 있었어요. 주식하는 법에서. 근데 어떤 만화가 있었냐면 그게 지금 안 보이더라고요. 뭐 주식은 기본적 분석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 분석이라는 건 뭐냐면 방금 얘기했던 기업의 실적, 성장성, 가치성 또는 기업의 가치, 주가의 가치, 이제 이런 것이 이제 기본적에 들어가는 거예요. 재무제표라든가 기본적에 들어가는 거야. 이것을 한 다음에 기술적 분석 1과 기술적 분석 2를 해야 된다고 그때는 저 대한증권협회였어요. 예. 지금이 금융투자협회로 바뀌었죠. 예, 거기에 만화가 올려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주식을 어떤 실적이나 가치만 갖고서 재무제표라든가 성장성 이것만 갖고 투자하는 건 잘못된 방식이라는 얘기예요. 간단한 예로 2년 전에 미국의 그 워런 버핏 아시죠? 아주 유명한 공격형 투자자, 예, 증권가의 대부시죠. 이분께서 미국의 그 CNBC는 뭐냐면 금융, 주식 이런 걸 다루는 전문 방송이에요. 증권 방송이에요. 거기에 인터뷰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상승장에서는 재무제표를 안 봐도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린 드린 기술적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 분석은 뭐냐면 기업의 가치라든가 재무제표라든가 이런 것이 끝난 다음에 기술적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기술적은 뭐냐면 주가를 흐름을 예상해서 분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점을 잡아낸다든가 고점을 잡아낸다든가 아니면 이 주가가 급등을 한다든가 급락을 한다든가 이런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권 시장에 들어와서 내가 저 종목을 살까 말까를 결정하는 거는 기본적 분석에 대해서 끝난 거고 이미 끝난 거고, 이 주가가 얼만큼 갈 수 있고 고점이 어디고 떨어지는 값이 어딘가까지 간다 하면 그것을 찾아내는 거는 기술적에 들어가요. 자, 지금 당장에 내일 주가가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 기술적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얼마 전에 그 유명하신 분인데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주식을 차트를 보고 하는 거는 잘못됐다. 잘못된 투자 방식이다. 아닙니다. 저는 거기에 반박합니다. 예, 반박해요. 그러니까 말씀드려도 기업의 어떤 그런 상태, 기본적 상태도 봐야 되고 기술적 상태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문제는 뭐냐면 가치성, 성장성만 주장하시는 분들은 기술적이 없어요. 전혀 없어요. 예, 그게 문제라는 얘기예요. 워런 버핏이 세계 증시가 폭락할 때 주식을 그분은 사담잖아. 그럼 그 다음에 뭐 수십조 수익이 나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주식을 쌀 때 사는 거예요. 자, 이게 기술적이란 얘기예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니에요. 주식이 쌀 때 사야 되는 거야. 찍고 나가는 값에서. 이게 바로 기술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제가 8월 30일 날, 예, 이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그림 8월 30일 날, 이거 끝나고 제가 영상을 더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8월 30일 날 제가 유튜브에도 나갔어요. 실시간 스트리밍에도 절대 2차전지 들어가지 말라. 이건 내려간다. 왜냐면 2차 전지가 지금 시장에 어느 정도 주도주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줘요. 2차 전지가 내려갈 때, 에코프로가 내려올 때 셀트리온이 방어를 했어요. 3일 정도 하다가 포기하더라고. 내려가는 거 알고 있었던 거야. 셀트리온이 포기를 해버리더라고. 그리고 셀트리온이 떨어졌어요. 셀트리온 제약이 떨어졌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게 기술적이에요. 그래서 에코프로는 지금 뭐 160만 원 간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건 던지는 얘기고, 제가 볼 때는 한 80, 한 2, 3만 원, 예, 그 정도 대충. 그건 이제 영상 끝나고 제가 브리핑 해드릴게요. 그걸 깨면 72만 원까지도 봐야 돼요. 그래서 80만 원 중반 정도 거기서 지지가 나올 확률이 있어요. 문제는 자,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야. 주식은. 문제는 거기서 사도 바로는 안 가요. 바로 날아가진 않아요. 이 종목은 조정을 길게 줘야 돼요. 그래야지 주가가 자리를 잡아요. 만약에 또 올라갔다 떨어졌다 요동을 친다면 저기 테슬라처럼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재무제표는 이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작년에 매출이 좋았어요. 작년에 매출이 좋고 작년 대비 올해는 매출이 많이 줄었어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가치성을 따지신다면 작년보다 매출 대비 매출이 줄었는데 왜 주가가 급등됐어? 거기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그걸 아마 답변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되고 주시장에 들어왔을 때 상승되고 떨어지는 거는 기업의 실적하고는 무관한 거예요. 오로지 기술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82만 원대에서 5만 원대, 예, 그 정도까지 조정을 줄 거예요. 만약에 2만 원을 깨고 내려간다면 72만 원, 72만 1,000원 정도 거기까지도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바로 급등 안 됩니다. 이제 두고 보시면 알아요. 저는 항상 이런 걸 예언하고 시황 분석 같은 건 10년도 넘어요. 예, 세계 증시 폭락하는 걸 다 맞춘 사람이에요. 그 카페에 있습니다. 카페에 기록이 돼 있고 유튜브에도 기록이 돼 있어요. 코로나도 다 기록이 돼 있고 브렉시트, 예, 브렉시트도 기록이 돼 있어요. 날짜까지. 예.
그래서 주식은 저는 그래요. 뭐 기업 재무제표만 보고 성장성 그런 걸로만 하면 안 됩니다. 그걸 주장하면 안 돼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느 종목을 갖다가 기업 분석, 즉 기본적 분석을 했을 거 아닙니까? 이 기업은 괜찮다, 올라간다, 여기까지는 좋아. 그렇게 던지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기술적 설명을 해야 돼요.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이런 이런 재료를 갖고 있다고 설명이 일단 됐잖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종목은 얼마까지 아마 조정을 줬다가 금액으로 명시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 종목은 얼마까지 올랐다가 다시 거기서 조정을 얼마까지 줄 겁니다. 예, 그런 식으로 가서 최고점은 아마 한 뭐 150만 원까지 갈 겁니다. 아니면 뭐 얼마까지 갑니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만 투자자가 아무 값에나 매수를 안 하고 그 값을 기다려서 산다는 얘기죠. 아, 이 종목 갑니다 하면 막 현재가로 막 사버리거든. 일반 사람들은. 주식 못하는 사람들은 막 그냥 현재가로 사버려요. 그러면 샀는데 재료가 좋다고 샀는데 얘가 떨어졌어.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런 걸 이제 제공한 사람도 막 욕먹는 거야. 그래서 주식을 추천할 때는 반드시 아니면 성장성 좋아요. 다 좋은데 아까 말씀드렸잖아. 금융투자협회에서도 그렇게 권했었다고. 그러니까 이 종목이 아마 얼마까지 빠지고 거기서 조정을 주다가 얼마까지 갈 겁니다. 이것까지 보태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같은 거 하면 차트 같은 거를 주로 보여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기업 회계나 분석을 못 하는 줄 알아? 아니에요. 해요. 다 해요. 다 하는데 실전에 들어갔을 때는 그게 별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다 봅니다. 에코프로 제가 안 보고 얘기할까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작년에 올해보다 매출이 더 좋았어요. 근데 주가는 올해 날라갔잖아. 그럼 어떻게 설명할 거야? 어? 지금 올해는 지금 자본도 딸려요. 지금 막 회사도 확장해야 되고 확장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시가총액은 높아졌지만 내부 구조는 그렇다 이거야. PER도 아마 엄청 높아요 지금. 그죠? 다른 거에 비해서 뭐 거의 뭐 그죠? 동종 업종에서 말도 못할 정도로 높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 주가 높다는 얘기거든요. 평가보다 높다는 얘기예요. 평균 평가보다. 그러나 이 기업에 갖고 있는 특징이 있죠. 그죠? 뭐 배터리 팩이라든가 뭐 그런 것까지 구축을 하고 있지만 아직은 이 기업이 성장된 건 아니잖아요. 주가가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주가가 지금 현재 이 기업이 그렇게까지 성장이 되어 있어 가지고 주가가 맞춰진 게 아니라 주가가 먼저 올라가고 이 기업의 성장성은 아직 밑에 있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 이 기업이 가치가 높아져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주가가 먼저 평가를 해서 올려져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목표를 해서 오겠죠. 그죠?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걸 착각하면 안 돼. 우리가 왜 증권가 말이 좀 새는 게 아니라 뭐 목표가 얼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증권가에서. 그거는 앞으로 1년까지, 1년 내에 최대예요. 최대. 거기까지 간다가 아니야. 최대 그가까지 가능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해석을 일반 사람들이 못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좋다 하면 막 그냥 하고 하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에코프로는 제가 이거 끝나고 분석을 뒤에서 짧게 넣어 드릴게요. 자, 질문을 했으니까 답변을 드리는 거야. 나는 어그로 끌라고 뭐 아니면 홍보하려고 뭐 구독자 모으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제 기술적 분석을 바로 해드릴게요. 자, 에코프로를 제가 열어놨어요. 이제 우선은 재무제표를 잠깐 열을게요. 이 기업 재무제표. 보시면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재무제표를 보면 여러분들이 다 한눈에 볼 수 있죠. 그죠? 보면 영업이익도 작년이 더 좋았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작년보다 감소했죠. 에코프로는 이 뒤에는 볼 필요 없어요. 2021년 전에 거는 볼 필요가 없다고요. 이게 이제 자동차, 아니, 그러니까 배터리 분야에서 관련된 거는 이전 재무 지표를 볼 필요가 없어요. 2022년부터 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이제 올해 거하고 작년 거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업이익도 작년보다 좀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걸 몰라서 그래. 예. 그지? 영업이익 작년 이 전에 거는 볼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예, 이쪽 거만 보면 돼. 6,132, 예, 3,526. 감소가 됐죠. 당연하죠. 경기도 그렇고. 그리고 이 기업은 이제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주가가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항상 시장이 먼저 움직이고 종목이 움직이듯이. 그리고 이것은 이제 시가총액이 높아져 가지고 시장에 영향을 줘요. 관련 종목들도 많고. 현재 이것은 이 종목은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고, 제가 방송에서 뭐라 하냐면 실시간 스트림 방송에서 여기 말일 딱 지났을 8월 30일 지났을 때 9월 초에 제가 에코프로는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 차트를. 주가 딱 차트 기법 쓰신 분들은 알 거야. 이 상태에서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슈가 되기 시작한 거야. 더 간다 말한다 차트쟁이. 어? 막 이게 이제 얼마 간다 막 떠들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개미들은 이제 붙었겠지. 모르는 사람들은. 비싼데도 엄청 비싼 주가거든요. 나중에는 안 비싸죠. 지금은 비싼 거야. 왜냐면 아까도 봤지만 실적도 작년보다 증가된 것도 아니고 주가는 올해 급등된 거란 말이에요. 이거 주가는 버블이 있다기보다는 가치를 먼저 평가를 해서 앉아 있는 거지. 근데 이거 보셔서 알겠지만 100만 원대 지지하다가 다시 하나 올라갔다가, 그지? 여기서 지금 계속 빠졌어요. 그리고 8월 말일 날부터 공매도가 나오기 시작했지. 공매도 물량이 저는 한 150만 주 정도, 그러니까 한 7, 80만 주 움직이다가 한 80만 주 정도 더 증가가 된 상태예요. 거기서 더 증가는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끊어왔잖아요. 이게 미치는 거야.
반등할 듯 반등. 사람들이 이 앞에서 고점을 보거든요. 근데 반등할 때, 이게 내가 계속 그런 거야, 이거. 셀트리온 제약도 방어 안 한다. 지수 코스닥 방어 안 하고 있고, 특히나 외인들이 코스닥을 많이 팔았어요, 최근에. 예, 그리고 어제 보시면 알겠지만 외인이 선물을 1조, 방송에 1조 7천억 사고, 그저께는, 아니, 이거 그저께 산 거예요. 어제는 1조 9천억을 샀어요. 어제. 장중에, 장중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한 이틀 동안 선물 쪽으로 들어가. 코스닥은 팔았잖아, 외인들. 그지? 시장 상승으로 좀 가는 형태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알아야 돼, 투자하려면. 그러면 에코프로는 기술적으로 뭐냐면, 이걸 뭐 눌림으로 눌림으로는 못 잡습니다. 이거는 80만원 중반이나 82만원 정도. 예, 그 정도에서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제가 아까 뭐 말씀드린 가격으로는, 이게 72만 1,000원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 빠지면 72만 1,000원까지. 그래서 85만원에서 82만 1,000원, 2,000원, 3,000원 그 정도의 지지가 나올 거예요. 저는 원래 제가 하는 일이 이런 거예요. 고점 잡고 어디 빠지고, 이게 바로 기술적이야, 지금 얘기하는 게. 에코프로 배터리 주는 10년 전에, 아니, 그러니까 10년 전에도, 훨씬 전에도 이런 배터리 주는 테마주가 있었어요. 하나 덧붙이자면, 그 전기차는 테슬라만 좋은 게 아니에요. 중국도 지금 전기차로 가잖아요. 잘 보시면 지금 뭐 많잖아요. 뭐 BMW, 벤츠, 뭐 그죠? 외제 도요타, 현대차, 기아차. 벌써 화석연료를 소진하는 자동차들은 이미 기술이 최대로 가 있는 거야. 그리고 후발적으로 나오는 그런 차량을 생산하는 차는 그런 화석연료로 가면 뒤처지잖아요. 그죠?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중국도 자동차 생산을 해봤자 경쟁에서 밀리거든요. 그래 중국도 저기 전기차로 간 거 아니야. 중국도 전기차로 갔어요. 테슬라도 전기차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LG화학도 자동차를 만듭니다. 전기차를. 근데 양산은 안 하죠. 예, 테스트용. 그러니까 이런 구조를 아셔야 돼요. 무조건 뭐 배터리 하면 무조건 뭐 올라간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기술적이라는 걸 매우 중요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기술적 분석을 해드렸어요. 지켜보면 알겠죠. 그렇게 되는지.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얘는 안 날아가요. 예, 여기서 조정을 충분히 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 주가가 안착을 하는 거지, 이게 또 올라갔다 막혀가지고 거래해가지고 하면 이게 주가가 또 밀리게 돼요. 문제가 생긴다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85만원 좀 높이, 약간 높이 잡은 거예요. 80, 정확하게 얘기하면 82만원 초반이야. 한 2, 3천원 될 거야. 거기가 지지받을 건데 85만원 이하에서 이게 더 안 좋으면 72만원까지도 가능해요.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거기서 조정을 일단 줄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뭐 이거 차트 보고서 여기서 뭐 횡보하다 급등될 것 같아. 여기서 가장 스팸이 많이 들어갔어요. 스팸 무슨 얘기냐면 광고, 유튜브 같은데 막 이 종목 추천하는 내용이 많았단 얘기지. 그래서 투자자들이 이게 많이 물려있어요. 이게 옛날에 삼성전자 같아. 삼성전자 막 9만원대 갔을 때 뭐 20만원 가느니 현대차 40만원 가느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더라고. 그래서 현대차가 40만원 가면 코스피가 얼마로 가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2,000원 가면은 20만원 가면 코스피 5천 넘어야 돼요. 코스피 지수가 5천을 넘어가야 된다고. 말이 되는 소리 들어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방송하고 나는 사람들은 뭐 기업 분석 같은 거 안 하는 줄 아는가 봐. 시황 같은 거 다 알아. 경제 분석 다 하고 하는 거야. 차트쟁이가 아니라고. 예? 이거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사면 싸게는 산 건 맞아요. 예, 싸게 산 건 맞아. 85만원, 70만원 왔다 갔다 할 거라고. 싸게 사는 건 맞는데 내가 좀 전에 뭐랬어? 바로 날아가진 않는다. 예, 조정 줘야 돼. 이런 게 바로 기술적이에요. 아셨죠? 아까 좀 전에 기업 회계 같은 거 하고 뭐 이런 거는 기본적이 들어가는 거야. 자, 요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잘 모르시면 영상을 다시 봐요. 예, 처음부터 이렇게. 그러면 생각이 똑똑해질 거야. 자, 화이팅!